야, 역시 푸르른 캠퍼스가 참 좋구만. <laughs> 감독님, 이 넓은 캠퍼스에서 저랑 딸랑 뭐 하자는 거예요? 아, 알지. 아, 알지, 알지. 여기서요? 아, <laughs> 제가 또 찾는 건 기가 막히게 잘하지 않습니까? 창원 문성대학교를 싹싹싹싹싹 돌아다니면서 RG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가자! 알지? RG를 찾아보자. RG를 창원문성대학교?
알지?
오, 학번이?
21학번이에요.
오, 신입생이네요.
네, 맞아요.
오, 창원문성대학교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다른 학교랑 고민하다가 이왕이면 학비가 좀 덜 부담되는 학교를 가고 싶었는데 저희 학교가 학생들에게 주는 장학금 혜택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하게 됐어요.
이야, 장학금을 그렇게 많이 준다고요?
네, 맞아요.
한율 씨!
이게 무슨 소리죠?
한율 씨가 창원문성대학교 RG를 찾을 때마다 정리해주는 정리요정 아나운서 김세진입니다. 창원문성대학교는 합격 후 등록자 전원에게 특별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국가장학, 교내장학, 대외장학으로 나뉘어 전체 등록금 대비 무려 55%나 장학 혜택을 받을 수 있고 100만 원의 신입생 특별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자, 그럼 다음 창원문성대학교 RG 찾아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창원문성대학교.
알지?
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학생들에게 전문 기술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아, 기술 전수요?
네, 그렇습니다. 창원문성대학교에서는 대한민국 명장 등 고숙련 기술자로부터 현장 전문 기술을 전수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명장이 교육에 참여하는 대학 창원문성대학교죠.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대학 특성화 사업을 통한 명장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했는데요. 2019년부터 2021년 현재는 더 발전한 전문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한 고숙련 기술 도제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원문성대학교.
알지?
오, 창원문성대학교 이렇게 좋아도 되는 겁니까?
네, 학생들이 당연히 미래를 펼치는 곳인데 당연히 좋아야죠.
오, 장학금에 명장과 함께하는 수업까지 또 좋은 점 있어요?
아유, 많죠. 먼저 학교가 중심가에 위치해 있어 학생들이 접근하기 아주 좋고요. 두 번째, 사계절의 낭만을 캠퍼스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
제일 중요한 거는 학식이 짱 맛있어요.
야, 학식이 최고죠. 그리고 또!
네, 제일 중요한 것은 저희 창원문성대학교가 자율개선대학에 선정되어 혁신 지원 사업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자율개선대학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교육부가 지정하는 것으로 대학 기본 역량 진단을 통한 대학 경쟁력 강화 제도인데요. 자율개선대학으로 선정이 되면 국가 장학금, 학자금 대출 등의 제한이 없고요. 특수 목적 사업을 신청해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 교육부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 재정을 지원받아 대학 기본 역량을 보다 강화하는 데 집중할 수 있어 수준 높은 교육과 대학 생활을 지원할 수 있죠.
이야, 여기가? 대학 일자리 센터? 이야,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원문성대학교.
알지? 네, 여기는 경남 지역 전문대학 중 유일하게 선정 운영되고 있는 대학 일자리 센터입니다.
창원문성대학교 대학 일자리 센터는요, 재학생은 물론 경남권역 지역 대학생과 청년층의 취업과 창업 지원을 통해 청년 실업을 해소하고자 경남 지역 전문대학 중 최초로 선정, 창원 문성대학교가 대표로 운영되고 있는 대학 일자리 센터입니다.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는 현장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방금 어떤 상담을 받고 오신 거예요?
저는 21학번 신입생인데요. 신입생은 놀아도 된다고 하지만 저는 취업이 빨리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이렇게 다양한 취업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아, 방금 상담 받아보니까 어떤 곳인 것 같아요?
우리의 불안을 알아주고 우리의 미래를 알려주는 곳?
창원 문성대학교는 평생직업교육대학 육성사업을 운영하면서 전문 직업교육을 선도하고 있는데요. 앞서 보셨듯이 명장과 함께하는 실습 교육도 해당되고요. 재학생은 물론 지역 일반 학습자를 위한 전문 직업교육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재학생은 졸업 후 언제라도 직업교육과 희망하는 교육을 통해 자기개발이 가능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역사회의 산학 연관 협업에 강한 대학, 다양한 국가정책 사업과 산업의 흐름에 맞춰가는 창원 문성대학교 RG! 세계화에 맞춰서 해외 연수 취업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원과 커리큘럼이 빵빵한 대학, 대학 생활까지 얼마나 재밌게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원문성대학교.
알지?
어떤 생활을 알지?
기숙사 생활을 알지.
오, 우리 기숙사의 장점을 어필한다면?
일단 친구들이랑 룸메이트를 할 수 있고 넓고 쾌적하고 없는 게 없어서 원거리 신입생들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기숙사를 한번 보셔야 되는데.
아, 다 준비되어 있죠? VCR.
창원 문성대학교 전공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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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창원 문성대학교 전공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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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아, 제가 직접 현장에서 창원 문성대학교를 알아봤는데요. 와, 이렇게 좋은 학교가 있을까? 왜 난 20살이 아닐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다 알아봤잖아요. 평생 직업 교육으로 우리도 다시 공부할 수 있다고요.
아, 그렇다면 어떤 걸 어떻게 공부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그럼 지금부터 창원문성대학교의 전공을 소개합니다. 창원문성대학교에는 2개 학부, 17개 학과가 있습니다. 4년제, 3년제, 2년제로 또 나눠지는데요. 4년제는 자연과학 계열의 간호학과가 있습니다. 자비와 봉사를 실천하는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죠. 3년제는 공학 계열, 자연과학 계열, 인문사회 계열의 전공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3년제 계열에서는 어떤 공부를 할 수 있나요?
꿈의 날개를 펼칠 수 있는 항공정비 드론과, 스마트 제조혁신 선도대학 지정학과인 스마트 기계 융합학부, 경남 건축사회 인증 건축기술 인력 양성대학의 바탕인 건축 인테리어과, 미래 외식 산업을 이끌어갈 전문가를 양성하는 호텔조리 제빵학부, 경남 유일의 지식정보 코디네이터 전문 사서가 될 수 있는 문헌정보과, 경남 최대 최고의 유아 전문 교사의 요람 유아교육과, 이렇게 있다고 해요.
아니, 그런데 세상은 정말 빠르게 바뀌고 산업 흐름에 따라 경제 흐름도 굉장히 빨리 바뀌는데요. 대학 전공도 트렌드에 맞춰서 따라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떤가요?
맞아요. 그래서 창원문성대학교는요, K문화 콘텐츠의 핵심인 웹툰 그래픽과 온라인 콘텐츠 중심인 유튜브 산업 디자인과와 같이 학부 이름과 커리큘럼의 변화를 줘서 창의력 있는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고 있죠.
2년제는 공학, 자연과학, 인문사회, 예체능 계열의 학과들이 있는데요. 먼저 경남의 미래 자동차 직업교육을 선도하는 미래자동차과, 산업의 기본인 전기에너지 전문기술 교육을 하는 전기공학과, 군수 분야 전문 기술부사관 인재 양성을 위한 국방물자과, 전문대학 75개 부사관 학과 중 2019년 군 장학생 합격률 2위에 빛나는 특수장비과, K-뷰티를 선도하는 미용예술과, 현장 맞춤형 전문 보건의료, 보건행정 분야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보건행정과, 중견 세무회계 전문가를 위한 세무회계학과, 인간중심 사상과 긍정적 가치관을 갖춘 실무형 전문인의 요람 사회복지과, 변하는 사회에 맞춰 새로운 사회복지, 장래행정 인력을 양성하는 경남 유일의 사회복지 장례과, K문화 콘텐츠의 핵심인 웹툰 그래픽과, 미래 핵심 신성장 산업 영상 콘텐츠 전문가를 양성하는 유튜브 산업 디자인과, 웰빙 시대의 운동 지도 및 운동 재활 지도자 전문의를 양성하는 재활 레저 스포츠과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배우고 싶은 모든 것, 창원 문성대학교가 알지!
야, 진짜 선택의 폭이 넓어서 나의 진로와 적성에 딱 맞게 선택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다양한 전공이 있는 창원 문성대학교.
알지. 이게 뭔가요?
이제부터 당신은 창원 문성대학교 입학홍보처의 인턴입니다.
갑자기?
당신의 임무는 2022년에 입학할 새내기들을 위한 정보를 빼내는 것.
갑자기?
창원 문성대학교?
알지? 알지. 알지? 오! 가자.
창원 문성대학교 전략적 입학 그 꿀팁을 공개합니다. 먼저 입학 전형 일정을 살펴봐야겠죠. 수시 1차, 2차 모집과 정시 1차 모집 기간 그리고 자율 모집 기간을 꼭 확인하시고요. 다음으로는 전형별 지원 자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 학과 모두 지원할 수 있는 일반 전형과 정원의 특별 전형에는 고교 유형별 대상자와 다문화 가정 자녀 전형이 나눠져 있고요. 특히 다문화 가정 자녀 전형은 간호학과와 야간학과가 제외된다는 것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정원의 특별 전형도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나에게 맞는 자격을 찾아서 지원하세요.
네, 가장 중요한 입학 성적 예보입니다. 대학에 원서 넣을 때 가장 고민되는 성적. 성적도 나에게 유리하게 골라서 콕콕 선택하세요. 수시 전형으로 지원할 때 1학년, 2학년 학기별 우수 3개 과목 등급을 적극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합격률이 더 높아지겠죠. 간호학과는 성적 산출 내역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수시 전형 시 학생부 반영 과목 수가 전 과목이 되고요. 교과 성적 80%, 출결 20% 비율로 반영이 됩니다. 내가 가고 싶은 학과에 맞춰서 내 성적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꼭, 꼭 확인하세요. 이 예보를 보는 여러분께만 공개하는 플러스 정보, 면접을 통한 플러스 전략도 한번 살펴볼까요? 1학년 성적 40%, 2학년 성적 60%가 반영된 학생부 80%에 학습 의지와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태도가 반영된 면접 20%로 면접 전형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창원문성대학교는 복수 지원 제도가 있거든요. 두 개 학과 동시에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동일 학과 복수 지원은 불가능한 것 아시죠? 모두 준비가 됐다면 창원문성대학교에 지금 바로 원서를 접수해야겠죠. 입학 홈페이지, 대학 방문, 우편 접수 모두 가능하고요. 입학 전형료까지 무료라고 하니까 준비가 된 그대, 창원문성대학교의 문을 두드려라. 알지? 알지? 자, 여기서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꿀팁 예보 나갑니다. 수시 1차 예비 후보자는 수시 2차에 지원할 때 합격률이 높아진다는 것. 반드시 수시 2차에도 지원하는 전략을 짜서 우리 모두 창원문성대학교에서 만나자. 창원문성대학교는 언제나 화창하고 맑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